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은 우리 모두의 마음에 필요한 기쁨입니다. 백인의 아빠단은 그 기쁨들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육아의 달인이 되고픈 대한민국 아빠들의 온오프라인 모임. 아빠에서부터 시작된 작은 움직임이 가정과 세상을 변화시킬 백인의 아빠단 시즌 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백인의 아빠단 일기 활동에 이어 이천십이 년 오월 백인의 아빠단 시즌 투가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오월에 진행된 백인의 아빠단 이 기 모집에 총 이백오십여 분이 신청하여 재능남, 체험남, 지식남 세 개 분야 총 이백오십 명을 선정. 지금까지 숨겨놓았던 아빠들의 진짜 모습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행복한 프로젝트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시즌투에 새롭게 활동할 백인의 아빠단은 지난 칠월 이십일일 마더데이를 통해 마음을 열고 마음을 더하고 마음을 깨우는 일에 앞장서서 활동할 것을 다짐하는 선서를 통해 그 화려한 비상을 알렸습니다. 이천십일 년 스타 멘토들이 아빠들의 육아 노하우를 전수했다면 이천십이 년은 아빠들 스스로 멘토와 멘티가 되어 가정의 행복을 더하는 방법을 공유하고 소통하였습니다. 가사, 놀이, 요리, 교육, 건강 총 다섯 개 분야에서 이어진 아빠단 멘토 활동은 매주 일 회 아이와 함께할 수 있는 멘토링 컨텐츠를 스스로 제공하고 미션을 수행하면서 자연스레 육아에 대한 노하우, 아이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의 소중함을 몸소 체험하는 기회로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컨텐츠는 공식 커뮤니티인 백 점짜리 아빠들의 숨겨진 육아 자습서에 공개하여 다른 아빠들의 참여를 유도, 진정한 가정의 행복을 일깨워주는 행복 지킴이의 역할을 다하였습니다. 또한 백인의 아빠단은 아빠와 함께하는 도자기 만들기 체험을 통해 백인의 아빠단 활성화 방안을 함께 논의하였으며 온 가족이 참여할 수 있는 오프라인 활동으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추억을 아이와 함께 만들었습니다.
엄마 아빠들의 즐거운 축제였던 마더 페스티벌에서 백인의 아빠단은 유모차 퍼레이드를 통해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기업과 사회가 모두 마음을 다하는 힘찬 발걸음에 동참할 것을 세상에 외치기도 하였습니다. 아빠들과 아이들이 함께 여행한 곳의 후기를 남겨 행복한 전국 여행지도를 만들어 나갔던 행복한 전국 여행지도. 아빠들 스스로 육아와 출산 관련 궁금점을 해결하는 백 점짜리 아빠를 위한 큐 앤 에이. 트위터 사용자와 백인의 아빠단 사이에 진행된 백인의 아빠단 트위터 멘토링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는 온라인상의 백인의 아빠단 활동을 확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도와주러 왔습니다.
백인의 아빠단 생활놀이의 달인 관우 아빠.
이외에도 백인의 아빠단은 에스비에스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엠비씨 월화수목 김원희의 마수다에 참여하여 백인의 아빠단의 활약상을 알리는 동시에 우리 아빠들의 역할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임을 강조하였습니다. 아빠들이 아이와 함께 놀고 이야기하고 눈을 마주치는 것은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닌 자연스럽게 함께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항상 바쁘다는 핑계로 함께하지 못했던 우리의 아빠들. 이제서야 가정에서 아이와 함께하며 삶의 큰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평범하지만 우리 아이들에게만은 슈퍼맨이 되고 싶은 대한민국 최고의 아빠들. 백인의 아빠단은 아빠들이 똘똘 뭉쳐 행복한 마음을 더해가는 방법들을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대한민국 아빠들의 행복한 프로젝트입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우리 아빠. 당신은 어떤 아빠입니까? 보건복지부 백인의 아빠단은 대한민국 모든 아빠들이 행복해질 때까지 그 힘찬 발걸음이 계속 이어져 나갈 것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더해 가정의 행복을 더하는 이 세상의 모든 아빠들의 힘찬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백인의 아빠단 화이팅!